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사냥을 시작하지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와, 깜짝이야.
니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
이거 좀만 내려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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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임드 붙여달라고.
마르고 놈들을 피로 물들여라.
내려달라는 게. 같이 맞고. 지금 양, 아, 주, 보기 해제? 보기 해제.
이 화살, 네 미간을 꿰뚫어주마.
같이 맞고. 하나하나씩만 맞아, 하나씩만. 맞고 나서 죽긴 해주세요. 해제.
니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 바르가스트, 이리 와라.
이거 가 있고. 블러드. 바르가스트부터 치우면 돼요, 그냥.
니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 바르가스트, 놈들의 영혼을 찢어발겨라.
그리고 양변. 오케이, 해제 바뀌었고. 자, 일 조 준비, 일 조 준비. 일 조 맞고 나서 해제할게요.
이 화살, 네 미간을 꿰뚫어주마.
쫄부터 바르가스트. 양꾼 해제. 아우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니놈들을 위해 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
이거 못 봤다. 일, 일, 십 초 좋았다. 어, 됐어, 됐어. 바르가스트 마무리 해주시고. 예, 붙입시다, 이제. X쪽, 역삼 쪽으로 붙입시다. 좀 당겨줘요.
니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
대직결전 지금 올려주시고. 자, 쫄부터 잡으시면 돼요.
가장 아끼는 녀석이었는데 그 무엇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순 없다.
어, 바닥 해제 받네? 천천히 봐, 천천히. 아직 폭발 안 했죠. 자, 탱은 제자리. 탱은 제자리. 이 조 준비. 어, 양꾼님들.
니놈들을 위해 아낌없이 준비한 화살이다.
이 조 준비. 지금 양꾼님 우선 해제 보시고.
헤큐테스, 뼈를 분쇄해버려라.
이 조는 가시고. 대상자 멀리 나가세요. 아, 한번 씹혔네. 피탱크닉 올리세요. 피탱크닉 올리시고. 자, 이 조는 준비하시고.
이 화살, 네 미간을 꿰뚫어주마.
가시고, 이 조. 양꾼님들 가시고. 공원님이 그냥 뭐 월크 쓰시면 돼요, 그냥. 그거 혼자 맞으시면 되고. 왜 맞아줘? 전부 줘야 돼. 피케 전부. 대기.
헤큐테스, 뼈를 분쇄해버려라.
공빠님 거 해제. 공빠님 거 해제. 바닥 밟고, 바닥 밟고 할게요. 대상자 나가세요. 또 안쪽으로 들어오시고. 피탱크니크 올려주세요. 그래서 움직이게 해주고.
그 무엇도 내 시야에서 벗어날 수 없다.
지금 해제 보시고. 안 움직일게요. 해제 볼 때 안 움직일게. 그냥, 이렇게. 자, 마지막 올 건데, 보축 준비하세요, 보축.
내 귀염둥이가 안 돼!
마음에 드시는 분 보축. 자, 온다.
이 화살로 네 미간을 꿰뚫어줘.
자, 어, 오케이, 오케이. 보축 하나 넣었어요. 둘 다 얼방이라서.
이제 너희가 모두 머리다.